김택용의 이 대기록, 제 올킬의 대기록이 오늘 경기에서 이어질 수 있을지. 자, 김경모 선수를 잡아낸 김택용 선수가 이제 라만차에서 경기를 이어갑니다. 어떤 카드가 나올지 좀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누굽니까? 이성은이 나왔네요. 테란 카드를 내보냈습니다.
예, 뭐 김택용 선수와 상대 전적에서 크게 밀리지는 않고 있는 이성은 선수를 내보내면서 김택용 선수를 제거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이성은 선수의 최근에 그 테란으로서 프로토스 상대를 하는 그 능력, 한 5할 정도의 그런 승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김택용 선수의 기세가 너무나도 무서운 상황이라서 이성은 선수가 과연 승리를 확실히 장담한 상태에서 이 자리에 앉았느냐가 문제이겠습니다.
예, 이 김택용 선수의 최근 경기 분위기 봤을 때 날이 바짝 서 있습니다. 옆에 붙기만 해도 베어요.
안 질 것 같습니다. 안 질 것 같은 그런 무적 포스를 지금 프로리그에서 김택용 선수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늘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나오자마자 2연승에 아주 기분 좋은 분위기 타고 있는 김경모 선수에게 완벽한 경기, 완벽한 타이밍 만들어낸 김택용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가 누가 됐든 어떤 종족이 나오는 김택용 선수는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자신감이 충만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 10경기 테란전에서 70% 승률 기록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과연 이번 경기에서 이성은 선수까지 잡아내고 2대1 스코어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자, 이성은 선수에게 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공군 에이스 벤치거든요. 이성은이 그토록 바라던 승리의 따내게 될지 네 번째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라만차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7시에 공군 S 이성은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에 맞서는 SK텔레콤 T1의 김택용 선수는 5시고요. 자, 이성은 선수가 김택용 선수 잡기 위해 나왔어요. 아, 벙키 이제 뭐 여유가 있어. 김택용 나왔으니까 여유 있다.
예,
아, 뭐 다 이긴다는 뭐 그런 자세예요. 뭐 열심히 응원 안 해도 된다.
예, 살판 났네요. 예,
그냥 앉아서 보면 된다.
<laughs> 네.
예, 맞대요.
다리까지 꼬고 있고요. <laughs> 예,
안 된다고, 예.
야, 이제 김택용 나와서 이제 끝났다고.
손가락 까딱까딱 하면서 안 된다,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자, 하지만 이성은 선수도 강력한 한 방 있는 선수거든요.
그럼요.
예, 이를 악물고 경기를 펼쳤을 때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대박이 터질 수 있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예. 프로리그 9연승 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이성은 선수가 이 연승 행진을 막아내기 위해 지금 나왔어요.
프로리그 9연승이고 김택용 선수는 이성은 선수는 지금 4연패. 경기가 다 내용이 안 좋았던 것은 아니었었는데 한 끗 차이로 한 타이밍으로 이성은 선수가 경기를 패배하면서 지금 4연패 하향세 기세에 있습니다.
네. 프로토스전에서는 최근에 김대엽 선수에게 패배를 했고요. 하지만 김구현 선수 상대로 해서 승리의 기록이 있습니다.
네. 약점이 없는 김택용 중후반, 뭐 초반부터 약점이 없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에게 그냥 일반적인 경기 운영으로 그냥 앞마당 가져가면서 팩토리 이후에 뭐 업그레이드 테란 이런 식으로 승부하다가는 김택용 선수의 완벽한 경기에 무너질 수 있거든요.
예.
뭔가 이성은만의 재기발랄한 이런 경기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찰 병력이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김택용 선수가 지금 5시고요. 자, 이에 맞서 이성은 선수 7시.
자, 초반에 김택용 선수 흔들림에 당하지 않아야 되고요. 자, 워낙에 지금 이 밸런스가 잘 맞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성은 선수의 빈틈 찾기가 힘들 거예요.
일단 안정적으로 더블 넥서스가 아니라 게이트웨이 그 이후 플레이를 김택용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은 선수는 뭐 요새 거의 대세가 되어버린 one barrack 이후에 빠른 확장 쪽으로 방향을 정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자, barracks 올라가고 있고요.
정찰 운이 다행히 좀 안 따라줘서 이성은 선수가 좋네요. 만약 김택용 선수가 바로 왔으면 뭐 가스러시도 김택용 선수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그 이후에 probe로 계속 엄청난 김택용 선수만의 견제를 해줄 수가 있는 건데 뭐 지금은 김택용 선수의 정찰이 좋진 않았습니다.
자, 11시 들어갔다가 가장 마지막에 7시를 발견하겠네요.
예, 빠른 정찰이 됐을 땐 아무리 이 초반부터 이 가스를 배제하고 command center를 띄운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는 빠르게 또 이 가스 채취를 해야 이 팩토리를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그것을 본진도 본진이지만 앞마당까지 동시에 또 이 가스 견제를 할 수 있는 프로토스라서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건데,
그렇죠.
예, zealot 한 기 지금 보냅니다.
예, 마린이 반갑게 probe를 맞이할 수 있죠.
네, 앞마당에 지금 이성은 선수의 건물이 좀 올라가고 있는데 그만큼 더 노출이 된 겁니다. zealot과 probe에. zealot 지금 달려와서 최대한 앞마당만 괴롭혀주면서 김택용 선수가 이후에 앞마당 따라가면 되거든요.
예. 자, zealot이 지금 들어오는 타이밍인데요.
벙커가 완성이 안 되는 타이밍에 zealot이 들어온다는 게 문제죠.
예.
이야, 이것도 빠르게 들어오네요.
초반 컨트롤 김택용 기가 막히거든요.
예. 자, 마린 두 개.
예, 마린과 SCV가 함께 힘을 합쳐서 몰아내면서 저 벙커를 지어야 되겠는데요, 지금은.
예.
오, probe 점사 좋았습니다.
어우, probe 하나 제거.
이성은 선수.
예.
아, 길이 막혔죠, 이건.
자, 이제 dragoon까지 와요.
Dragoon 하나 더. 근데 벙커에 마린이 들어가야 힘을 발휘하는 거죠. 이후에 dragoon이 오기 때문에.
예, 게다가 지금 상황에서는 마린도 숫자가 쌓이지 않은 상황이라서 그냥 벙커 무시하고 dragoon이 난입해도 되거든요.
예. 컨트롤, 컨트롤.
자, zealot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dragoon이 왔어요.
예, 이제 문제 dragoon, dragoon.
지금 벙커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벙커에.
아,
자, 벙커에 들어가야 됩니다. 벙커 깨지면 dragoon에도 끝날 수 있어요.
예. 자, 우선 들어갔고요.
지금 안쪽으로, 예, 저 dragoon이 들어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야, 팩토리가
들어왔어요.
와,
늦어지고 있는데요, 이거.
예. 자, 둘러싸서 지금 제거를 해줘야 되는 이성은 선수예요.
예, 안쪽 zealot은 저 SCV를 통해서 막고, 일단은 저 입구 쪽을 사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와, 초반 견제가 진짜 무섭습니다. 공포스럽네요, 김택용 선수.
야, 가장 늦게 지금 정찰을 하고도 지금 이렇게 압박을 펼쳐요.
네, 뭐 저그전도 아니고 테란전에서도 이런 공포스러움을 보여준다면 이성은 선수가 심리전에서 압박을 많이 받는 거죠.
예. 자, 이 팩토리가 좀 빨리 완성이 되고 탱크가 지금 나와야지 이 초반 압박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예, 프로토스는 그러면서 또 이 확장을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프로토스가 가장 두려운 것은 확장을 가져갈 시기에 갑작스럽게 몰려오는 그런 병력들이나 견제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그런 시작이라 앞마당뿐만이 아니라 하나의 확장을 더 가져가더라도 당분간은 문제없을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네.
자, 사정거리 개발이 되고, 자, 견제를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하나.
일꾼 붙이면서 자원 써야 됩니다.
그렇죠. 네, 하나의 확장을 더 가져가면서 리버를 만약에 활용해 준다면 견제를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이성은 선수가 빠른 러시거리를 이용해서 러쉬를 나왔을 때도 김택용 선수가 그 리버로 이성은 선수의 병력들을 퇴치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예. 자, armory 올리고 있는 이성은 선수.
경기 길게 보내요. 이성은 선수는 최대한 이 멀티와 다른 추가 멀티까지 이용해서 업그레이드 바탕으로 나오겠다는 이성은 선수의 생각입니다.
오. 자, 로보틱스 타이밍까지 확인하고요.
예. vulture가 빨리 나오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로보틱스를 조금 빨리 갔다라는 것은 리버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네, 탱크가 빨리 나와야 이런 dragoon들을 좀 물릴 수가 있는 건데 초반에 팩토리가 좀 늦어졌던 게 김택용 선수의 이런 압박 타이밍을 아주 장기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이 탱크 한 기가 나왔다는 것은 희소식이긴 희소식인데 dragoon 4기가 모였을 때 벙커를 무시한 그런 1.4도 가능한 프로토스라서 안정된 위치.
예. 벙커, 벙커.
자,
벙커,
예. 자, 하나 더 데려오는 게 낫겠는데요. 하나 더. 예, dragoon의 숫자보다 하나 더 많아야 체력이 올라갑니다. 벙커는.
와, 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와, 깨지면 진짜 난리 났습니다. 깨지면 난리 났습니다가 아니라 난리 나죠.
예.
예.
네, 머리 다 죽고 탱크가 잡히고 경기 끝납니다.
예. 자, 게다가 뭐 툭툭 치면서 시즈 모드가 됐을 때 또 벙커에 너무 가까운 위치에다가 저 시즈 모드를 해놓는다면은 그냥 또 이 벙커 무시하고 1.4 들어가거든요.
여기 컨트롤 잘해야 신경 써야 돼요.
예, 먼 위치에 배치해 놓은 건 좋아요.
예.
네, 리버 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잡아봤고.
지금 팩토리도 많이 늘어나 있지 않은 상황이고 리버 딱 가면 예, 견제를 해주지 않아도 이후에 이성은 선수가 좀 위축되는 그런 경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리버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이밍 러쉬도 나올 수도 없고 어차피 뭐 타이밍 러쉬는 지금 이성은 선수가 아닌데 그런 김택용 선수의 견제에 좀 많이 휘둘리고 김택용 선수는 반면에 멀티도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비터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김택용 선수의 상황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예. 자, 저 옵저버까지 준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초반 압박 이후에 준비한 건 리버입니다.
예, 그러면서 추가 확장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정면에서의 그런 힘싸움은 당분간은 벌어지지 않거든요. 이제 이성은 선수가 로보틱스를 빨리 올라간다는 것을 본 것까지는 좋은데 과연 터렛을 통해서 저 셔틀의 체력을 떨어뜨려 놓을 수 있냐가 문제입니다.
예. 다음 단계 공격까지 좀 예상을 하면서 대응 체제를 마련해야 되는 이성은 선수예요.
공간이 지금 많습니다. 지금은 탱크가 많지가 않아서 김택용 선수가 이쪽뿐만 아니라 정면 쪽에도 본진 쪽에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김택용 선수가 많아요. 무리만 하지 않으면 돼요.
예.
무리해서 막 셔틀만 잡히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터렛 공사까지 좀 하고요.
예.
터렛의 공사 계속하면, 예, 하면 할수록 지금 김택용 선수의 추가 멀티가 안정적인 거예요.
아니, 본진 쪽에 없나? 자, 위에 지금 3시 쪽에 추가 확장 좀 가져가고 있고, 더욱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견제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예. 예, 뭐 이성은 선수의 현재 상황에서의 대처도 좋네요. 예, 좋은 위치의 터렛과 함께 시야를 밝혀놓으면서 또 저 셔틀을 감히 날아오지 못하도록 지금 막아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자, 빈틈 노리는 거 좀 확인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 노릴 것은 안쪽, 예, 이 본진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단계에서 뭐 엄청난 이득을 보지 않는다 하더라도 김택용 선수는 기분 좋게 시작을 한 겁니다.
아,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자, 이 함부로 하면 섣부르게 지금 들어오기가 힘들죠.
예, 지금 4패까지 올린 이성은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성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 또 있어요. 어이구.
괜히 리버 잡히면 타이밍 맞아요. 지금 4패까지 올라왔거든요.
예.
예.
예, 1업된 타이밍, 그리고 지금 5팩이에요.
5팩이요.
예, 6팩.
타이밍 계산 6팩.
오, 예.
타이밍 잡고 나가겠다는 생각인데 스캔 뿌려보고, 예, 스캔 뿌려보고 1업 딱 되는 타이밍 이성은 선수가 나갈 수 있는 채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타 타이밍 지금
예.
예, 한타 타이밍 지금 계산하고 있습니다.
예, 원팩 상태에서 armory를 올렸다라는 것은 적당히 어느 정도 팩토리 늘려가면서 업그레이드에 치중을 해서 한 번에 몰려 나오거나 혹은 빠르게 확장을 가져가는 건데 이 지역
예.
옵저버.
같은 경우는 빠르게 확장을 가져가기가 좀 쉬운 것이 아니라서 그러면서 이 상대방의 그 체제를 완벽히 파악하기 위한 옵저버 두기 좋네요.
네. 그렇죠. 이거만 확인하면 되거든요.
야, 이거 올라와서 봐요.
이것만 확인하고 게이트에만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들어가서 SCV 지금 안 뽑고 있고 봤습니다. 김택용도 게이트에 쫙쫙 병력 쫙쫙 뽑아야 돼요.
네. 자, 상대가 지금 6팩 올라가는 거 지금 눈으로 바로 보고, 자, 게이트 늘리죠.
예.
네.
예, armory가 일단 한번 정지하는 때, 이 01업이 됐을 때를 노릴 수 있겠는데, 첫 번째 그 테란의 그 전진에 있어서 이 너무 많은 그러니까 너무 많이 진출을 하게 된다면 김택용 선수는 안 좋은 상황에 빠질 수 있고요.
네.
예, 지금 당장 병력 충원을 계속해주면서 최대한 전진을 늦춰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최대한 유닛으로 김택용 선수를 막아야 되고 지금 바로 된 zealot까지 김택용 선수를 확보될 시간을 좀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성은 선수는 탱크 한 8개에서 10개까지 생산하고 더 이상 탱크 생산하지 말고 all vulture로 그냥 밀어붙여야 돼요.
네, 탱크 어느 정도 지금 갖추고요.
네, 탱크가 추가적으로
일꾼 안 뽑아요. vulture 나오네요.
나온다고 해도 뭐 원탱크, 투탱크 이런 식으로만 찍어주고 나머지 all vulture로 타이밍 쫙쫙 이성은 선수가 앞당겨야 됩니다.
어우. 예, 그러면서 이 vulture가 탱크의 공격을 대신 얻어맞아주는 식의 그런 공격이 계속되면서 vulture 충원이 돼야 되는 건데,
예.
네.
자, 리버의 역할이 좀 필요하겠는데요.
그렇죠. 자, 리버 하나, 리버,
탱크만 지금 싸움 잘하고 있어요.
자, 마인 매설까지,
이성은 선수가 싸움 잘하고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바로 뗀 zealot이 없기 때문에 지금 원활한 싸움을 해줄 수가 없거든요.
예.
이성은은 쭉쭉 치고 나가면서 저 언덕만 잡고 라만차의 저 언덕 능선 잡고 하나하나씩 가면 됩니다.
예.
vulture 추가 랠리 다 바꿔야 돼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예.
탱크의 화력은 어느 정도 갖춰졌어요.
예, 굉장히 무서운 그런 병력 숫자라서 김택용 선수는 부담스럽긴 할 텐데 언덕에서 이렇게 때려주고 바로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뒷길 테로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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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테로.
김택용에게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시간!
예.
네, 이성은도
자, 시간을 주지 말아야 되는 이성은은 타이밍 잡았거든요.
타이밍이기 때문에 시간 많지 않습니다. 그냥 vulture 다 찍어서 계속 나가야 돼요.
예, zealot 나오기 전에 vulture 숫자가 자, 지금 얼마 없어요.
예.
탱크 숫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성은은 탱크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all vulture 찍어야 돼요.
vulture 왔어요. vulture 왔습니다.
근데 지금 발업 zealot들이 다수 확보됐다라는 것을 안다면은 vulture와 합류가 좀 된 상황에서 들어가는 게 낫거든요.
예.
예, 마인이 좀 보호를 해준다던가.
네, 조금 조금씩. 네, 지금까지 전투 너무 좋습니다. 이성은 피해를 거의 안 봤어요.
네, 이 센터까지 지금 장악을 하고 있고요. 더 압박 넣기 위해서 전진하고 있는데요.
예, 전진을 늦추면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무조건 랠리 찍어놓고 되던 안 되던 간에 여기서 승부를 봐야만 하는
네.
예.
그런 식의 전술이란 말입니다.
자, 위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상황에서 이성은은 서플만 안 막히면 됩니다.
자,
서플만 안 막히고 vulture만 계속 찍어내면 돼요.
여기서 zealot, zealot, zealot.
아, 예. vulture가 뒤쪽에서 탱크를 호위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잡고 아직 탱크 많이 안 잡혔거든요.
네, 어이구. 자, vulture.
네, 풀고 전진해야 됩니다. 풀고 전진, 풀고 전진.
자, dragoon 녹아요. Dragoon 녹아요.
예.
풀고 전, vulture 왜 안 오나요? vulture 이성은 선수.
빨리빨리 와야죠.
예. 생산력에서 여기서 문제가 발생되면 그냥 무조건 막혀버립니다.
예, 아우! 리버 제거하고요.
아, 근데 리버 잡혔는데
vulture가 없어요, vulture가. 아,
아, 탱크 전멸되면
vulture가 없어요.
vulture.
끝이죠.
vulture가 없습니다, 이성은.
예, vulture가 없어요. 자, vulture 백업이 지금 제때 안 이루어졌습니다.
예, 이제 조합이 만들어지지 않죠. 머신 샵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그동안 뽑았던 탱크만큼의 물량을 이성은 선수는 복구할 수가 없네요.
네, 자, 반대로 지금 김택용은 3시가 잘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물량을 원하는 대로 지금 추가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김택용 선수.
네, 이거 막혔고 무엇보다 탱크 비율이 깨졌습니다. 지금 이성은 선수가 전진을 더 하려면 탱크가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 그만큼 vulture 추가가 좀 늦거든요.
자, vulture로서 좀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 그래도 이성은 선수가 준비한 타이밍이 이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멀티하고 뭐 이런 식의 경기가 아니라 계속 자리 잡고 몰아붙이려는 생각이네요.
예. 지금 dragoon 일정량만 보유가 되면은 다시 한번 밀어버릴 수 있거든요. 지금 셔틀 한 기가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서 탱크 한번 다시 한번 잡히면은
네. 아이, 대박!
두 개.
예.
위기죠.
자, 탱크 숫자가 지금 많지가 않아요.
예. 탱크만 잡히면은 탱크를 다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성은 선수의 공격이 무의미해집니다.
자, 이 추가로 두 개가 지금 더 왔는데 두 개 가지고는 좀 부족하거든요. 자, 이 마인을 통해서 이 vulture가 좀 잘 사수해야죠.
지금 와서 추가 확장 가져가고 뭐 했다가는 이성은 선수는 영원히 못 이기고, 이런 식의 조이기 라인을 형성해 가면서 마인이 대박이 터지기를 좀 바래줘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탱크 두 개밖에 없고요. 달려듭니다. zealot만 있으면 이거 많이 대박 나겠는데요.
네.
어!
아!
어!
자, 이거 추가 병력 또 왔어요. 오긴, 아.
탱크만 잡으면 vulture는 일도 아닙니다. dragoon에게 밥이잖아요.
예. 자, 이 반대로 이성은은 이 zealot을 먼저 끊어줘야 돼요.
네, 탱크 점사하는 김택용 선수.
기가 막히게 파고드네요.
아, 막혔습니다. 더 이상 이성은 선수 타이밍은 없어 보이네요.
예. 아, 자, 이 센터 조이기 라인을 병력으로 지금 격파하고 오히려 밀어붙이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와, 진짜 되게 어려운 타이밍이었거든요. 김택용 선수가 맞는 타이밍이 진짜 날카로우고 이성은 선수의 경기력이 좋아서, 근데 그 vulture만 추가되는 타이밍만 이성은 선수가 잘 맞춰줬으면 더욱더 강력한 공격이 됐을 거예요. 그 타이밍을 김택용 선수가 잘 맞고, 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멀티도 있고 arbiter도 올라간 상황이라 김택용 선수의 거의 승리가 지금 점쳐지는 상황입니다.
시간을 더 주게 되면은 이제 아비터와 싸워야 돼요.
예, 뭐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잘 그 막아낸 김택용 선수의 입장에서는 뭐 업그레이드가 지금 1, 2업이 된 테란이라 하더라도 무섭지가 않고, 예, 또 1, 2업 시기만을 바라보면서 뛰쳐나왔던 그런 이성은 선수의 그 공격이라서 이후에 나오는 그 공격 자체는 김택용 선수에게 있어서는 우습습니다.
예.
이제는
네. 견제만 잘 막아주면 되죠. 이런 견제만. 지금 캐논도 다 있네요. 두 개씩 건설이 되어 있고 입구도 다 막혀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자, vulture로 견제를 좀 해주기 위해서 자, 위쪽으로 한번 노려보는데요. 방어태세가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작전을 이성은 선수가 좀 선회를 해야 되겠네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선회를 해야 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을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뽑아서 나왔다가는 이건 아까보다 더 힘든 상황이 되거든요.
와, 또요.
지금은 그냥 업그레이드 더 돌리고 SCV 더 충분히 생산하고 멀티 뭐 이런 식으로 이성은 선수는 반땅 싸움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도 쉬운 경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타이밍 잡고 나오는 그 순간이 아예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성은 선수에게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네. 김택용은 이 1시까지 확장을 좀 이어가고 있어요.
원하는 대로 해도 되죠. 게이트웨이도 지금 거의 뭐 한 번에 한 부대씩 나올 만큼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때라서, 자, 이번 공격, 이번에 진짜 많은 것이 걸려있는 이성은 선수예요.
네. 1, 1업.
예.
네, 1, 1업이에요.
나오는 거 보고요. 싸울 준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거의 이성은 선수에게는 마지막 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자, zealot들.
아비터 나오기 전에, 예, 아비터 나오기 전에 한번 가겠다는 생각인데 이쪽 공간에 싸워줄 필요 없죠, 김택용 선수.
예.
예. 자, dragoon이 녹지 않는 선에서까지만 싸워주고 적당히, 그러니까 적당히 싸워주고 시간만 끌면은 결국 충원하는 유닛 자체는 김택용 선수가 더 많거든요.
예.
그렇죠. 회전력을 자신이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그리고 zealot 많이 나왔고요.
이야.
와, 셔틀에 zealot 내리고
아, 이 마인 유도 하면서 싸워주네요.
예.
zealot이 지금 꽤 돼요.
예, 넘어가서 끝장을 내야 되는데 이건 넘어갔다가는 오히려 자신이 끝나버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성은.
예.
넘어오지만 못하게 넘어와서 추가 확장기지 뭐 이성은 선수가 건설하면서 자기 기지 쪽으로 다가오는 것만 김택용 선수가 막아주고 지금 한시 멀티까지 돌리고 게이트 이후에 여기 쫙 그리고 stargate 하나 더 뭐 이런 식이면 김택용 선수가 질 수가 없습니다.
예, 센터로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 이성은 선수인데요. 김택용 물량이 터져. 아, arbiter 준비됐네요. Arbiter.
예. 이렇게 되면 또 골리앗도 섞어야 되고, 예, 숫자를 또 늘려야 되고, 그렇다는 것은 결국 그 지상군의 화력이 더 약해진다는 것이거든요.
예.
네.
예.
시간 더 끌리면 리콜 맞고 stasis field 맞고 거의 지금 순간에 나온 김택용 선수의 아비터는 거의 마패 수준의 승리의 아비터입니다.
네, 최승부를 봐야 되는 이성은 선수인데, 자, 상대가 이 arbiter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더 까다로워요.
예, 뭐
네, 탱크 저렇게 했다간 다 얼어요.
이게 마인이라서 좀 터져주고 대박이 나기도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장면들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테란의 그런 힘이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예, 게이트를 잘 늘려놔서 이 zealot, 발업 zealot이 그냥 한 부대씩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probe 관리도 지금 잘 해주면서 김택용 선수가 유닛도 아주 적절하게 생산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비터가 좀 지나니 mana까지 차가지고
공이요. 와,
이야,
수술 기술이 가능해요.
zealot 보세요.
대략
zealot 진짜.
그냥 밀어버리네요.
두 부대가 되는 zealot인데요. 이건
와,
네, stasis field 활용하고 그냥 밀어버립니다.
초토화죠.
초토화.
예.
김택용 전장을 장악합니다.
이 센터 쪽 다시 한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성은 선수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싸우죠.
와, 과연 이 선수를 누가 막냐 말이죠. 김택용 선수 이런 상승세와 이런 경기력을 과연 어떤 선수가 나와서 저지를 하냐가 문제입니다.
김택용 선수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자, 이성은마저도 지금 말려들고 있어요.
예. 예, 와, 이 김택용을 과연 누가 잡아낼 수 있나? 아직은 2대2 동률입니다. 위기는 아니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 김택용을 누가 꺾어내야 이 다음 상대를 좀 더 수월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건데 누구를 내보내느냐?
네.
지금 상황에서는 저그 테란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프로토스 쪽으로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자, 이 6팩 타이밍 러쉬를 좀 시도를 했는데 김택용 선수의 정찰 통해서 옵저버 두기 찔러넣는 정찰 통해서 알아차리고 지금 잘 막아내고 있어요.
GG!
경기 끝났습니다. 연승 행진 이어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프로리그 10연승을 이어가네요.
아, 운영도 안 되고 타이밍도 안 되고 이 김택용 선수에겐 뭘 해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 됩니다. 다른 선수에게 되는데 왜 김택용에게 했을 때는 안 되냐 말이죠. 그만큼 김택용 선수의 경기가 다른 선수하고는 격이 다른 겁니다.
타이밍 러쉬 준비해서 나온 이성은 선수. 아, 이 김택용 선수를 잡아먹지 못했어요.
예, 이 이성은 선수가 뭔가 좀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 이제 남은 카드들의 그 활용밖에 없겠는데요. 과연 이 이성은도 해내지 못하고 김경모도 해내지 못한 그 승리를 과연 누가 해주느냐, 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예. 자, 이번 경기에서도 김택용 선수의 견제가 잘 나왔죠. 이 초반에 이 테란 상대를 물고 늘어지는 그 플레이가 이 김택용 선수에게 또 힘을 실어줬어요.
그렇죠. 그 플레이가 저그전에서 보여주는 그런 김택용 선수의 플레이가 테란전에서 나오면서 김택용 선수가 성큼성큼 앞서가는 겁니다. 멀티가 아무리 느릴지언정 따라 붙고 오히려 멀티가 느린 걸 따라 붙은 거에서 모자라서 오히려 앞질러가는 그런 테크를 김택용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초반에 처음으로 나온 이 zealot 한기가 정말 엄청난 역할을 해냈어요.
네, 그리고 이어진 dragoon의 합류. 이런 것들로 이성은 선수의 초반 운영들이 약간 차질이 빚어지다 보니까 김택용 선수가 원하는 방향대로 경기가 흘러갔습니다.
네, 저그와 테란 카드를 좀 올려보냈습니다만 김택용 잡아내지 못했고 오히려 김택용 선수는 자, 이 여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미소를 짓고 있죠.
예, 뭐 이번 시즌 다승왕은 뭐 무조건 내 거다 라면서 지금 질주를 하고 있는 듯한 김택용 선수인데 이 기세를 꺾어놔야 다른 팀들도 T1을 상대할 때 좀 더 편하게 좀 상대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될 공군입니다.
네. 자, 김택용 선수가 지금 오늘 all kill까지도 지금 넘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혼자 나와서 지금 2kill 달성하면서 2대1을 만들어냈거든요. 아, 이 김택용 선수의 이 기세를 누가 꺾나요? 너무 좋습니다.
자, 센터로 지금 밀고 나오는 이성은 선수의 타이밍인데, 자, 상대 빌드를 보자마자 김택용 선수 게이트를 다시 눌렸죠.
예. 이 옵저버 두 기를 집어넣었던 것이 대박이었습니다. 예, 그건, 이 빌드만, 그러니까 이 팩토리가 다수 늘어나는 것까지만 들키지 않고 몰래 몰래 한 번에 딱, 예, 치고 나간다면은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러시가 막혔을 때부터 해서 이성은 선수는 암담해졌던 거죠.
네, 준비했던 게 이성은 선수가 이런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완전히 경기를 끝냈어야 되는데 이전에 말씀해 주신 대로 김택용 선수가 옵저버를 넣으면서 이성은 선수 체제를 파악했던 게 가장 컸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게이트의 숫자가 지금보다 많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아비터로 좀 더 빠르게 올라가는 김택용 선수가 됐다면 이성은 선수 이런 공격에 완전히 무너졌을 겁니다.
예. 자, 이 vulture 다수가 이 달려들다 보니까 이 탱크 라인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고
네, 뒤로 좀 빠지면서 vulture가 원활히 zealot을 잡아주지 못했는 게 좀 아쉽고요. 아, 그리고 김택용 선수도 아주 좋은 위치에서 zealot만 딱 소비되는 전투를 너무나 잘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잘 벌었고 추가 zealot이 더 생산이 되면서 시간을 벌었던 김택용 선수였습니다.
드론은 잘 살렸어요. Dragoon을 잘 살렸어요.
예.
네.
그래서 추가되는 zealot들이 탱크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괴를 시켜버리다 보니까 힘이 모자라게 됐었는데 vulture는 내줘도 좋았습니다.
예.
하지만 탱크를 잃은 순간부터 해서 이후에 이어지는 그 생산은 탱크 두 기씩 나오고 또 한참 있다 두 기 나오고 이런 식으로밖에 추가가 안 되다 보니
네.
네.
힘이 좀 모자랐었죠.
자, 김택용 선수가 2kill 달성하면서 지금 2대 스코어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5세트 경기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를 이어갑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누가 추격하게 될지. 서준 선수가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 뭐 서준 선수가 추격합니까?
네, 경험 많은 서준 선수가 나와서 이 상황을 타개할 수도 있는 거고 박영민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토스 대 토스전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럼 잠시 후에 서킷 브레이커 5세트 경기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all the smoke clears, I should turn around and hit the ground. You're such a joke. I'm not sure what I've lost or found. Blame it on me. 'Cause I